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하입니다. 자, 이 영상이, 이 편 영상이 중간에 끊겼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걸 깼는데 안 됐 거, 안 된 걸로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깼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끊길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려요.
에헤.
자,
시작.
됐어.
하고 뭐 저희가 이쪽까지 한 다음에 열쇠까지 딱 여기서 끊겼죠?
이렇게 열쇠 구멍에, 열쇠 구멍은 아까 봤죠?
그냥
그거 튜토리얼 때.
네.
어디야? 어, 저기 열렸겠지 아마도?
응. 반대쪽.
오케이.
얍.
어디를 먼저 가야 될까? 왼쪽 방에 먼저 들어가 보자.
왼쪽 방 됐군요.
음? 여기는 바닥 무늬가 왜 이래? 두 개는 길고 두 개는 짧아. 어디 어디? 어? 아, 여기 두 개는 길고
그, 그, 그것이 그 <clears throat> 그거 신경 쓸 때가 아니야.
공간의 틈? 적? 적? 어디?
어. <clears throat> 저기라고 쓰여져 있어. 저기라.
적이라면 붉은색이잖아. 적이 뭐야? 적이 뭐임?
응.
적이라면 붉은색이잖아. 대체 뭐지?
한번 앞, 음, 앞으로 가보죠. 어, 이, 어, 어.
아, 렉, 아, 렉. 뭐지?
이건 결계야.
결계?
그래, 결계야.
부...
그냥 분명 누군가 저, 저 상자를 열지 못하게 우리를 막은 거라고.
그렇다면 베룬이 막았다는 거겠네?
아마도.
하... 일단 계속 가보는 수밖에. 잠만.
응, 막혔다. 부, 아, 어, 여기. 일단 이쪽 걸려가지고, 어, 모래가 생겼고.
저쪽으로 가봅시다. 뚫려있을 수도 있으니까. 막혀있어요. 음, 일단 이거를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자, 두 개는 길고.
얘는, 얘는,
자, 이 두 개 말하는 거죠. 이 두 개, 이, 자, 보세요. 이 두 개는 길고.
이 문양이 반대쪽에도 찍혀있지 않을까요?
그런가? 어디? F 누른 다음, 에프 본 다음에.
어, 잘 안 보여.
두 개는 길고. 잠깐만, 잠깐만.
그리고 꼭 붉은색이 나쁜다는 게 아니에요.
뭐야, 이거 뭐야?
붉은,
부셨어, 부셨어.
응?
부셔버렸어. 어, 연결, 연결했어, 연결했어.
예.
아, 뭐해!
아니, 부수는 거 아니에요.
아, 빨리, 빨리 설치해.
약. 예.
이상한데, 이게? 이쪽, 아, 이거 잘 외우셈. 봐봅시다.
응, 찍어놓을까?
잠깐만, F, F, F로. 잠깐만, 두 개.
간다. 스샷 찍고.
두 개는 길고, 두 개는 짧다. 문양이 다른데?
오케이, 스샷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문양이 다른데, 이게? 여, 여기서 봐요.
이렇게 하고 하나 시야를 최대로 올리지.
팔로 해야 돼요.
이거 뭘까요, 여러분?
음, 아주 의문문이군요.
아, 또 부셨어. 이거 뭐, 아, 실 진짜.
이래서 이게 최소 플레이 시간이 여덟 시간이구나.
두 개는 길고 두 개는 짧잖아. 그거 신경 쓸 때가 아니야.
이게
공간의 틈.
말소리, 응? 여기 천장 쪽 좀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이게 적, 이거 그냥 적 맞죠? 이거 적.
네, 그냥 저거 맞아요. 공간의 틈 적.
적이라면? 아, 한자구나. 적이라면 붉은, 적이라면 붉은색이잖아. 잠깐만, 붉은색. 붉은색? 뭐가 의미하는 게 있을까요?
음, 보수.
붉은색, 붉은색.
음, 아,
한번 생각, 머리를 써봐요.
머리 쓰고 있는데. 음. 근데, 근데 여기에서 의문문이 있...
일단 여기서 찾을 단서는 두 개는 길고 두 개는 짧은 거. 그리고 붉은색, 적, 붉은색.
근데 이거 어떻게 알았지? 베, 벨이, 뭐, 그, 론이 뭐지? 하고 물어봤을 때, 이건 결계야! 라고 어떻게 설명했냐?
딱 봐도 결계구만.
아, 저희라면, 어,
음,
뭐냐? 하면서 몽이나 때리고 있을 텐데.
이게 뭘까요, 과연? 자!
싹,
에헤, 에헤, 못 본 걸로 합시다.
스레. 아, 그, 근데 저게 결계는 어떻게 피하지?
분명 결계가 하나 더 있었어. 뭐, 어디, 어디, 어디 있었는데?
맞아! 몰라요. 그냥 가요.
오케이. 그 결계도 파괴됐을 수도 있어. 빨리 가자. 우리 파괴 안 됐었는데?
빨리 가.
뭐야, 이거? 아, 저기.
어, 편집자님 일하세요?
어, 뭐야? 어? 뭐, 뭐, 뭐지? 누군가 상자를 못 열게 막았어.
아니, 누군가 상자를 보내.
이것도 결계인가? 아마도.
아마도, 뭔데.
이건 뭐야? 문의 파멸. 적. 뭐지? 문의, 문의 파멸 적이야. 이거. 이거, 이거.
잠깐만요. 네, 적은 또 불키다는 뜻인데.
흠. 더욱 골치 아파지는군.
네, 일단 앞으로 가는 수밖에 없어.
그래.
뭐야? 푸른 벽으로 막혔어. 이젠 어쩌지? 아, 이거.
이제, 어, 이젠 어쨌지? 그 문을 파멸을 쓸 수 없. 아까 붉은 성쪽 입구로부터 문, 어, 문으로 막혀 있었지.
어? 어디? 붉은 성 쪽이 어디예요?
아, 그 우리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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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발, 발사기 같은 데 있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읽어봅시다. 잠깐만. 잠 붉은 성 쪽?
쭉, 쭉.
붉은 성 쪽은, 어, 입구부터 입- 아, 그걸 쓰지. 공간의 틈을 이용해. 아, 오케이. 거기 넣어보면 되겠죠?
음, 제가 얘기했잖아요. 또 내 말 무시했어. 근데 이거 어떻게 파괴했을까요?
그니깐요. 이거 나중에 영상을 제가 봐, 봐서 확인해 볼게요.
얍,
분해 파멸. 헛. 오, 넣었어. 열렸을까? 한번 가봅시다.
얍, 촉, 촉. 아, 뭐야. 얼음 때문에 미끄러졌어.
응? 뭐지? 문에 파멸 넣었는데?
아, 이쪽 문이 열, 응. 안으로 쏙 들어갔어요. 사라졌어요.
뭐야? 아, 이걸 왜. 아, 여기, 여기가 원래 열려야 되는 건가?
제, 우리는 망했다. 예.
제가 보기엔 그 문에 파멸을 넣었을 때 여기가 열리는 것 같아요. 오류, 오류가 난 것 같은데? 그 딱 봐도 그게 되잖아요. 연상이. 그쵸?
음.
오케이. 됐다.
열심히 부수는 중.
론, 불거. 이거 뭐냐? 야, 이, 이거 읽어봐봐, 이거. <laughs> 읽어봐, 이거 먹어봐. 이거, 이거 읽어봐봐.
부쉈다. 붉은 조각.
줘봐, 줘봐, 다시.
싫은,
됐다.
난 붉은 조각이야.
좋았어. 이제 이것을 공간의 틈 저기 넣으면 돼. 이걸 넣는 거야? 설마 아까 그거?
응, 우클릭해서 안 들어가지는데.
공간, 참, 설마. 공간의 틈 저기, 저기네. 아, 그럼 그 문은 뭐지? 문은 뭐 하는 거였을까?
음, 문은 안녕하세요 하는 건가?
아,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거 이미 전 원래 사탕 바보여서 생각을 못합니다.
음.
자,
이거를 여기에 넣으면? 넣는, 넣는데?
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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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풋.
열렸으려나?
툭, 툭, 툭. 완벽한 진리의 무비.
뭐야, 이건 왜 안 열려?
음, 툭.
이런, 역시 이쪽 결계로.
응, 안 열렸다. 이거 피스톤 같거든요. 어, 피스톤 맞네.
뭐죠, 이거? 분명히
오케이, 됐다.
제가 이걸 먹었거든요, 아까 그거. 그걸 뚫어가지고.
응. 뭐, 여기는 원래 그곳이잖아.
여길 왜 뚫어요? 여길 뚫으면 안 되죠.
저기요, 이거 서버, 이거 맵 오류난 것 같은데.
아, 실화야? 진짜?
얍.
진짜?
예.
여러분, 여러분, 이거 이 편을 삼 편으로 하고 제가 다 그냥 맵을 새로 불러올게요. 자, 일단 이 편이 그래도 삼 편입니다.
음.
다음 맵 불러온 편은 사 편입니다.